안녕하세요 여러분, 웰버 채널입니다. 오늘은 Gmail용 SMTP 서버 설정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Gmail에 접속합니다. 계정 설정으로 들어가야 합니다. 여기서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로 가서 검색창에 앱을 입력합니다. 네, 앱 비밀번호를 찾는 겁니다. 비밀번호. 하지만 먼저 이 단계 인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. 보안 설정으로 가서 이 단계 인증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사용을 클릭합니다. 지금 활성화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App Passwords를 검색합니다. 여기로 들어갑니다. 그렇습니다. 비밀번호를 사용할 앱 이름을 지정합니다. 우리의 경우는 SMTP 서버입니다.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자, 이제 이 기기용 비밀번호가 생성되었습니다. 이것을 복사합니다. SMTP 테스트 툴에 접속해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. 방금 복사한 비밀번호를 여기에 붙여넣습니다. 포트는 사백육십오, 에스에스엘 사용자명은 이메일 주소입니다. 이메일 주소에서 아, 제가 혼동했네요. 여기에는 에스엠티피 닷 지메일 닷 컴을 입력하고 보내고 싶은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. 예를 들어 이 주소로 보내겠습니다. 테스트를 클릭합니다. 모든 것이 성공적으로 전송되었습니다. 이것으로 끝입니다. 지금까지 웰벨이었습니다. 좋아요 누르시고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행운을 빕니다. 안녕히 계세요.